동백길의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무오법정사 항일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동백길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삼일 운동이 일어나잖아요. 무오법정사 항일운동은 삼일 운동보다 오 개월 앞선 천구백십팔 년 시월 칠일에 일어난 항일운동입니다. 천구백십 년대 종교계가 일으킨 전국 최대의 무장 항일운동이라고 합니다. 가담자가 이 일대 주민으로서 한 사백여 명 이상이 되었습니다. 이 기념탑에서 동쪽으로 백 미터만 더 가면은 이열사라는 위패가 모셔진 제단이 있습니다. 의열사, 항일운동을 하다 목숨을 잃거나 형무소에서 수감되어 목숨을 잃은 분들의 위패가 이곳에 무오법정사 항일운동이라 불리는 것은 법정사에 계신 스님들의, 스님들이 주관이 돼서 항일운동을 일으켰고, 무오라 그러는 것은 무오년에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백길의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이곳에 잠시 들려가지고 참배를 하고 길을 걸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동백길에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동백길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에 리본이 두 개 붙여져 있잖아요. 한라산 둘레길과 절로 가는 길, 제주불교 성지 순례길이 붙여져 있는데, 이 길은 이제 조금 전에 얘기를 했듯이 법정사라는 절이 있어 그렇습니다. 둘레길 여행을 하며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계곡의 모습입니다. 계곡의 모습이 남과 북의 계곡의 모습이 다르고 동과 서의 계곡의 모습이 다릅니다. 흐른 용암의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요. 긴 타원형의 고구마처럼 생긴 제주의 모습대로 남과 북은 경사가 아주 심하잖아요. 이 동백길은 한라산 정남 방향에 있는 길이기에 아주 깊은 계곡이 많습니다.
지금 보는 이 나무가 동백나무입니다. 동백꽃은 제주의 사삼의 상징이잖아요. 동백꽃이 제주 사삼의 상징인 이유는 동백꽃은 다섯 개의 꽃잎으로 피거든요. 제주 사삼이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발생을 하여 그해 가을부터 이듬해 봄이 시작이 되기 전에 가장 많은 사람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그 추운 겨울에 만설인 한라산에 동백꽃이 떨어진 모습이, 동백꽃은 붉은 꽃잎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니고 꽃받침 통째로 꽃이 떨어집니다. 떨어져도 그 꽃의 모습을 잃지 않거든요. 꽃받침이 무거우니 꽃잎이 하늘로, 하늘로 향해 꽃이 땅에 떨어집니다. 하얀 눈 위에 떨어진 동백꽃이 못다 핀 생명이 사삼의 목숨을 잃은 것을 상징을 했기 때문에 동백꽃이 제주 사삼의 상징입니다. 저는 어느 누가 한라산 둘레길을 하루를 여행을 하고 싶다면 그분과 함께 이 둘레길을 걸으며 한라산의 생긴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제주의 한라산이 품고 있는 제주의 역사와 문화를 이야기해 줄 겁니다. 한라산 둘레길은 제주 올레길처럼 해안에 있지 않고 산에 만들어진 길이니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렇지만 숲에 오면은 그 고생을 감수한 만큼 야, 참 들기를 잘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는 모습이 하찌마끼 도로인데요. 이 동백길은 하찌마끼 도로가 길게 이어지기 때문에 돌길이 많습니다. 하찌마끼는 일본어 머리띠를 이야기합니다. 이 길이 하찌마끼라 불리는 이유는 한라산을 빙 둘러 해발 육백에서 팔백 사이에 일제가 머리띠를, 한라산의 머리띠를 두른 것처럼 병참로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찌마끼 도로라고 불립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동백길은 깊은 계곡이 나오고 한라산에 생긴 모습을 잘 볼 수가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깊은 계곡이 보입니다.
예, 고인물에 예, 휴식을 취하는 예, 부부가 있네요. 거리 표시판 오 번을 지난 지가 한 백 미터를 더 걸어왔을까요? 예, 하찌마끼 도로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곳이 하찌마끼의 도로임을 알리는 표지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백여 년 전 돌에 구멍을 뚫는 기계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예, 하찌마끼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차감기로 돌에 구멍을 뚫는 흔적이 아홉 곳이 있다 그러는데 아홉 곳이 이곳에서 보이네요. 저 돌에 여섯 곳이 뚫려져 있고 이 돌에 세 곳이 뚫려져 있습니다. 이 길은 만들어진 지가 백여 년 가까이 되지 않았을까요? 이 병참로를 통해 가지고 한라산의 좋은 나무들이 다 일본으로 실려갔습니다. 섬에 나라를 세운 탐라국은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보다 조선술과 항해술이 앞섰다고 합니다. 그 조선술과 항해술이 앞서가지고 머나먼 유구의 나라들과 중국과 아라비아까지 무역을 했다고 합니다. 한라산의 아주 우수한 나무로 배를 만든 탐라국의 전통 배의 이름이 덕판배라고 합니다. 그 탐라국의 아주 우수한 조선술과 항해술이 조선시대에 다 사그라지게 되거든요. 그 사그라지는 이유를 이야기하려고 그러면은 이야기 내용이 너무 기니 글로 써가지고 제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킬로미터 열을 걸어 지난번 이 길을 걸을 때 엄청난 폭우를 만났던 길에 도착했습니다. 시오름에 가는 길에 들겠습니다. 이곳이 한 삼 킬로미터 지점이죠. 숯가마터의 모습이 보입니다. 돌오름길에는 이보다 더 큰 숯가마터의 모습이 있는데 그곳에는 숯가마터의 표지판이 없는데 그래도 이곳은 표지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으로 나무를 넣어 가지고 불을 떼어 숯을 만들었는데 아이고, 며칠 전에 왔을 때보다 이 숯가마터의 모습이 많이 훼손이 되었습니다. 야, 진짜 잘 보존이 돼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수도와 전기가 없던 시절, 예, 초등학교 다닐 무렵에 예, 저희 숙부님이 예, 숯을 담궜습니다. 숯을 만들었는데 그 숯의 그 모습이 숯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장작나무 하나가 그대로 숯으로 만들어 가지고 나왔거든요. 그 참나무 숯을 가마니에 담아 가지고 장에 파는 모습을 본 기억이 납니다. 국유림을 임대하여 한라산에 재배하는 표고버섯이 예, 겨울철에도 습도가 높아가지고 해발 구백 고지의 이상에도 비교적 영상의 기온을 유지하고 적정의 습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자라는 표고버섯이 찰지고 두꺼운 갓을 형성하여 최상급이 된다는 표지판의 내용입니다. 한 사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왔을까요? 예. 오 킬로미터는 걸어오지 않았는데 이곳에 이렇게 바위 그늘이 있습니다. 예, 지난번 폭우에, 엄청난 폭우, 예, 이곳에 예, 들어가서 예, 비를 피하며 휴식을 취하며 예, 허기진 배를 달래니 하늘이 비가 그쳤습니다. 예, 지금 쌓여진 돌의 모습은 예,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사삼이 일어나잖아요. 예, 제주에 사삼이 일어나는데 그 사삼을 일으킨 무장대들이 군인들을 피해 한라산 숲속에 숨었습니다. 그 한라산 숲속에 숨은 무장대와 지역 주민 간의 교류를 차단하기 위하여 우리나라 군인들, 토벌대들이 이곳에 주둔소를 지었습니다. 제주는 어느 길에 들던 그 길이 제주의 아픈 역사를 품고 있고 제주의 문화를 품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봤던 주둔소의 모습은 이곳 말고도 여러 곳에 주둔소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사삼이 일어나잖아요. 사삼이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한라산의 모든 금지령이 해제되기 시작하여 사삼이 끝났는데 한 육여 년 동안 먹을 것이 없는 한라산에, 이 추운 한라산에 어떻게 무장대들은 숨어 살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편백나무가 조임된 지역에 들었습니다. 이곳이 이제 칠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이거든요. 편백나무가 조림된 길을 걸으며 피톤치드의 향기를 맡겠습니다.
하찌마끼 도로는 다 벗어난 듯합니다. 이제는 폭신폭신한 흙길이 이어지네요. 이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계곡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봐왔던 계곡과는 또 다른 모습이잖아요. 예, 그제까지 한라산에 큰 폭우가 내렸는데 계곡에 물이 하나도 흐르지 않잖아요. 예, 한라산은 큰 비가 내릴 때만 물이 흐르고 비가 그치면 예, 서너 시간이 지나기 전에 이처럼 모두 건천이 됩니다. 이 킬로미터만 걸으면 동백길의 종점에 도착을 하지만 그곳에서 버스 타는 곳까지 다시 또 한 이 킬로미터여 메타를 포장길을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한라산 둘레길이 총 연장이 칠십이 점 육 킬로미터가 조성이 되어 있으나 버스를 타고 한라산의 둘레길을 걸으려면은 시작점과 종점까지 들고 나는 거리가 있어가지고 총 구십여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야 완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 계곡에는 물이 흐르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이 곡에, 이 계곡에 물이 흐르는 이유는 계곡의 바닥의 돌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 물의 소리가 아주 좋네요. 예, 조그만한 작은 폭포, 예, 떨어지는 물소리가 아주 정겹습니다. 자가용을 타고 이 둘레길에 걸어도 걷는 길이 거리 구십 미터는 구십 킬로미터는 변함이 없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버스의 기다림의 시간만 좀 줄어들게 됩니다. 백여 미터만 가면은 종점에 도착합니다. 지난번 천하숲길과 도로름길은 천백삼십구 번 도로, 그러니까 천백 도로를 달리는 이백사십 번 버스를 타고 들고 날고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천백삼십구 번 도로를 이용해 가지고 천하숲길을 걷고 도로름길을 걷고 했는데, 오늘 이 동백길은 이백사십 번 버스를 타고 천백 도로에 있는 서귀포 자연휴양림 정류장에서 내려 산림휴양길을 걷고 동백길을 걸어가지고 좀 이따 돈내코 탐방로에 가서 버스를 타고 오일육 도로를 이용하여 제주시로 돌아가게 됩니다.
동백길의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으로 동백길의 이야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 킬로미터를 걸어 돈내코 탐방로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육백여 미터를 걸어 내려와 버스 정류장에서 육백십일 번 버스나 육백십이 번 버스를 타고 서귀포 산업과학고등학교에서 내려가지고 길을 건너 제주시로 넘어가는 이백팔십일 번 버스를 타면 됩니다.